현관의 모습이에요. 옆쪽에는 신발장이 있고 지금 아쉽게도 중문은 없는데 이쪽에 가벽 세워가지고 여기 중문 시공하면은 좀 더 모양은 그럴듯하게 나올 것 같아요. 요 현관의 모습이고요. 현관 들어와서 바로 옆쪽에 거실 보겠습니다. 이게 폭은 4180 나오고요. 그리고 요 길이는 4000 정도 나오는데 아까 그 현관 길이는 뺀 거예요. 현관까지 포함하면은 거의 5000 가까이 나오는 거실이에요. 넉넉한 크기의 거실이고, 그리고 요 바깥쪽에는 통베란다 있어요. 이런 통베란다는 구옥 아파트들의 장점이죠. 요 안쪽 보면은 통베란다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저 끝쪽까지 베란다고요. 그리고 8층이다 보니까 이렇게 앞에는 막힘없이 그래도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어요. 하지만 다른 단지들이 있어가지고 저 멀리까지 시원히 내다보이는 view는 아니긴 해요. 그리고 뒤쪽에 주방 보겠습니다. 주방도 크기 넉넉하죠? 넓은 크기의 주방이고 저 안쪽에는 기역자 싱크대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 아무래도 사용감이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올수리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쪽 벽에서부터 저쪽 벽까지 폭은 2500 조금 넘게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고 식탁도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폭은 나오는 주방이고요. 그리고 요 안쪽에는 다용도실 있어요. 지금처럼 이렇게 세탁실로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실제로 보시면 이 다용도실도 크기가 꽤 커요. 이렇게 드럼 세탁기 들어가 있고 저 뒤쪽에도 지금 공간이 꽤 있어요. 넓은 크기의 다용도실이고요. 그리고 안방 보겠습니다. 4200에 3700 나오는 크기예요. 지금 저 벽면에는 장이 있어가지고 저 뒤에까지 공간은 좀 더 있고요. 그리고 샤시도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침대에 있는데도 이렇게 나머지 공간들 나오는 크기의 방이고요. 그리고 이 방에는 욕실 있어요. 이렇게 부부 욕실 보여요. 부부 욕실도 어느 정도 수리는 필요해 보입니다. 지금 집 안에 짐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많은 것을 모자이크 처리를 해가지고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여기 뭐 누수가 있던가 하자가 있어서 제가 가리는 건 아니고 집 내부에 짐들이 원체 많아가지고 사생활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. 두 번째 방은 3100에 2500 나오는 크기예요. 넉넉한 공간의 세컨 룸이고 요 뒤쪽에는 저기 붙박이장도 있어요. 그래서 수리할 때 저것까지 살리면 더 좋을 것 같죠. 샤시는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옆쪽에 욕실 있어요. 메인 욕실이고 여기는 욕조까지 들어갈 수 있는 크기 나오네요. 그리고 맞은편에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. 3000에 2500 나오는 크기고요. 저 반대쪽도 막힘 없어가지고 빛은 잘 들어오는 상태예요. 이렇게 인천 서구 가정동 한국아파트 30평형 집 내부 구조를 보여드렸고요. 다음 영상 놓치지 않도록 구독 눌러주십시오.